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영상 올렸는데 이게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시 좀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쨌건 오늘 시간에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5.5% 하락을 했고요. 셀트리온 제약이 4.1%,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5.8% 하락을 하고 마쳤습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5만 주 정도 됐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6만 주 정도 됩니다. 일반적인 분들의 그 투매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매도 상위를 보시게 되면은 JP모간이 매도 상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건 간에 오늘 왜 하락했나를 좀 보면요. 보시면 싱가포르 국부펀드 테마섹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블록딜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셀트리온이 230만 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260만 주 블록딜 결정을 합니다. 뭐 이거 다 아는 사실이고 이제는. 그래서 할인율이 6에서 9%로 16만 4천원에서 17만 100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64,250원에서 66,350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드만삭스와 JP모건이 주관입니다. 내일 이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겠죠. 시작을 하는데, 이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블록딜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보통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블록딜을 하면요, 왜 블록딜을 하면 많이 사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일정 기준을 정해서 내가 싸게 사기 위한 어떤 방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우리가 도매상에 가가지고 대량으로 떼서 싸게 사듯이 마찬가지로 주식수가 많기 때문에 싸게 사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 결론은 뭐냐면, 정상적인 회사라면은 그때가 최저점이어야 됩니다. 그 블록딜을 한 그 가격, 할인된 가격이 최저점이어야 돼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갭하락이 나오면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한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갭하락이 나오면서 제가 이전에 최근 영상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이제 컵 손잡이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게 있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요 갭하락이 나오고 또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가 만약에 나온다면은 이런 식으로 이 지점이 역사적 최저점이 될 수도 있다. 또는 단기적으로 저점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시간에 하락을 했다고 해가지고 상당히 이제 <clears throat> 실망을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어쨌건 간에 더 좋은 블록딜이 있을 수 있었어요. 왜냐면은 장중에 장내에서도 사고요, 블록딜로도 사고 해서 이런 할인 부분을 뭐 조금 해지해서 사는 그런 블록딜도 가끔씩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건 간에 주가는 쭉 하락을 했고 하락한 이후에 블록딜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번에도 제가 셀트리온 영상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더니, 또 기술적으로 얘기를 했더니 또 본인이 뭐 갖고 계신 건 알겠지만은 그걸 너무 부정적으로 얘기한 사람에게 너무 뭐라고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셀트리온 주주분들은. 근데 지금 같은 시기에서도 제가 뭐 블록딜 한다, 셀트리온 망했다 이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셀트리온이 아닌 다른 종목들의 블록딜을 하는 경우 정신 나가지 않은 이상 블록딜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예. 정상적이기 때문에 블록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셀트리온이 정상적이다 라는 것을 증명을 한번 한 것이고, 두 번째, 블록딜을 싸게 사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저점일 가능성이 크다, 이겁니다. 세 번째, 그게 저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공매도 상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빠르다, 크다, 앞당겨질 수 있다, 이렇게 좀 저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시간에 보면은 많이 안 나왔어요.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블록딜이 일어난 뒤에 주가 흐름은 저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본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그걸 떠나서 주가가 지금 분식회계 리스크가 있었어요. 그 이후에 주가의 반등이기 때문에 사실상 20만원 정도는 분식회계 해소를 위한 반등은 맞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는 cup with handle 차트 패턴이 나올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뭐 내일 봐야 알겠지만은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면은 거의 유사한 흐름을 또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좀 길게 보면은 <clears throat> 지금 계단식으로 대세 하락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한 번쯤은 뭐가 나와야 되냐면 쌍바닥이 나와야 돼요. 쌍바닥이 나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기분은 안 좋지만 블록딜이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어쨌건 간에 제가 뭐 잘생긴 사람한테 잘생겼다고 그래야지, 못생겼는데도 잘생겼다고 하면은 그 신뢰도 자체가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셀트리온을 싫어서가 아니라 객관적으로 좀 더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지금 굳이 살 필요 없다, 이거는 지금 사면 안 된다 등등의 의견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의견이 나와 다르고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나쁘게 말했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그냥 무참하게 매도해 버린다면은 계좌는 <clears throat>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 계좌가 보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양한 의견이 있고 그렇지만은 그 의견에 대해서 조금 더 논리적으로, 조금 더 객관적으로, 조금 더 합리적으로 우리가 계속적으로 토론을 해 나간다면은 아마도 우리들 계좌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내일 봐야겠지만 저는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는다. 물론 개파락하겠지만 기분은 나쁘지만은 그래도 저는 이제 충분히 그 하락의 다짐을 빠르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제공했다. 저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주식수로 따져보면은 1대 한 1.2에서 1.3 사이 정도 됩니다. 이게 나중에 합병 비율이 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